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삼정컨테이너 본사에 방문드렸습니다. 삼정컨테이너에서 지난번에 출시한 기역자 구조의 준공용 체류형 쉼터와 미음자 구조의 체류형 쉼터, 네, 베스트셀러 한 달에 무려 30채 이상씩 좀 출고가 되고 있고요. 이번에 제2공장을 확장을 하시면서 징크 패널로 만든 새로운 체류형 쉼터, 그렇지만 준공이 가능한 체류형 쉼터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전고를 높여서 개방감 있게 제작이 되었고요. 폭을 30cm를 늘려서 조금 더 편안한 그런 휴식 공간, 그리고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LX하우스 24mm 로이 페어 이중창이 적용이 되어서 조금 더 단열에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징크 패널 벽체는 150T, 지붕은 무려 290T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꽉 찬 크기의 준공용 체류형 쉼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미니멀하우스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또 이벤트까지 또 진행이 되면서 아주 가성비 있게 2천만 원대로 출시한 새로운 체류형 쉼터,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삼정컨테이너 매니저님과 함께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정컨테이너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잘 보냈습니다.
네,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네, 엄청 바쁘시죠?
<laughs> 좀, 예, 바쁘게 됐어요.
바쁘게 지금 지내고 계신 이유가, 자, 지금도 이제 손님이 와 계신데 기역자 구조의 체류형 쉼터와 네, 직사각형 구조의 체류형 쉼터, 네, 연동형 체류형 쉼터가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네.
네, 한 달에 30채 이상 지금 출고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저희도 이제 예상 밖으로 고객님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예, 솔직히 추석도 바쁘게 보냈고요.
네네네. 네.
예, 또 오시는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지방에서도 네, 연락도 많이 오셔가지고, 예, 솔직히 좀 당황하기도 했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런 와중에 또 신모델 제작이 됐어요.
예, 맞습니다.
네. 딱 크기 보면 체류형 쉼터 크기 같아요.
쉼터도 가능하고 또 노시는 곳마다 상황은 틀려지지만 쉼터, 준공 다 가능하세요.
예. 아, 준공용도 가능하고.
네.
네. 기역자 구조인데요.
네네.
외부 보면은 metal siding이 아니네요.
예, 요번에 새롭게 징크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아, 징크 판넬로?
네.
네. 징크 판넬의 장점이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단열도 빵빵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연질, 경질도 물론 좋지만 기밀성이 상당히 좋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기존에 이제 진행했던 것 외로 한번 또 새롭게 도전을 해봤고요.
네. 네.
예, 또 그 전에 이제 저희 기역자랑 미음자 고객님들이 보시러 오시면서 이거 제작하는 걸 보시면서 언제 출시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래서 <laughs> 네, 맞아요.
네, 이 기역자 보러 오셨다가 요거 지금 이미 계약도 많이 됐어요.
예, 또 사전에 또 미리 계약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자, 기존에는 본사에서 제작이 됐는데 제2공장에서 속도전으로 조금 더 많이 보급을 하고자 이번에 제2공장을 오픈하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좀 더 주택 쪽으로, 예, 이제 고객님들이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을 시키고자 이제 공장을 좀 확장해가지고, 예, 빠르게 하루라도, 예, 보내드리려고 예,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네. <laughs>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높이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쵸.
예.
예. 저희는 이제 이동식 주택이에요. 현장 제작은 안 돼요.
예. 네네네.
그래도 이제 층고가 높으면 아무래도 개방감도 있고요.
네네네.
예. 최대한 이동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맥심으로 뽑아봤습니다. 높이를.
네, 어느 정도예요?
높이는 제일 외경까지 했을 때 3600 보시면 되세요.
3600.
네.
아, 3600까지 5톤으로 배송될 거예요.
그쵸.
네.
차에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범위가 3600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더 이상은 이제 이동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3600까지 요번엔 진행합니다.
네. 3600까지.
네.
네. 그리고 화이트 색상과 그레이 색상 이렇게 싹 섞었는데요.
예, 징크 색상. 네.
이거를 all white도 가능할 것 같고요. 징크 색상이 다양하죠.
우선은 저희가 요번에는 화이트, 징크 이렇게 컬러 두 가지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이쪽에 징크로 포인트를 넣는데요.
네네네.
예, 전체 화이트로 변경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전체 징크로 변경하시는 거 가능하세요. 그리고 포인트 지금 저희가 넣은 것처럼 이렇게 징크로 넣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가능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색상은 원하는 색상으로 가능하고요.
예, 두 가지 중에.
두 가지 색상.
네.
네. 그리고 요게 아마 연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연동형으로 해서 두 모듈로 네, 도킹이 되는 거고, 이 폭이 조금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쵸. 저희가 기존에는 모든 주택들이나 컨테이너들이 이제 이동 특성상 3m로 다 제작이 됐었어요. 그리고 3m 이상 범위를 넘으면은 아무래도 운반에 좀 차질이 있기 때문에 뭐 비용도 그렇고 제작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요번에 그 길이를 좀 더 30cm를 늘렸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3.3의 폭, 30cm의 이 폭이 실내 들어가면 완전 틀립니다.
맞습니다. 틀려요. 맞아요.
완전 틀리고, 요거는 경량 철골조 방식의 징크 판넬로 제작이 되었다는 부분.
네. 네. 네.
두께가 어떻게 돼요?
두께, 지금 징크 판넬 두께 150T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150T요?
네.
어우, 상당히 두껍습니다. 네.
많이 두꺼.
지붕 두께는 더 두꺼울 것 같은데요?
최고예요. 여태까지 저희가 진행한 것 중에 뭐 200T, 어우, 두껍습니다.
예.
260T 준공 받을 수 있으세요. 290T입니다.
290T요?
네.
<laughs> 네네. 아, 그러면은 중부 1지역까지 커버되지 않나 싶은데요.
지붕은 그럴 수 있어요.
예.
하지만 벽은 살짝 미흡하기 때문에요.
예. 네네네.
혹시라도 중부 2지역은 가능하지만 1지역으로 하시게 되면은요, 조금 추가하셔가지고 가능하세요.
네. 아, 중부 2지역 단열 규정은 기본적으로 지금 맞춰져 있고요.
그럼요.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을 하려면 벽만 조금 보강을 하면 강원도까지 배송 가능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자, 후면 보겠습니다.
네.
후면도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전체 다 약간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도 변경도 가능하고, 이번에 창호가 바뀌었네요.
네.
LX 하우시스 창? <laughs> 네네네.
맞아요. LX 하우시스.
네.
예, 예전에 뭐 LG 하우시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변경돼서 LX 하우시스잖아요.
네.
요번에 이제 금액변으로도 고급스럽게 창호를 변경했고요.
과감하게 <laughs> LX 하우시스.
맞습니다. 예.
요거 어르신들은 LX가 어디냐? 근데 LG가 LX로 바뀐 거예요.
<laughs> 맞아요.
네. 요 이중창 적용이 됐고,
예. 이중창인데 특별하게 이중창을 넘어서 창호는 two two.
예. 예. Two two.
예, 내 외부가 똑같이 24 페어로 들어가요.
24 페어율이, 아, 요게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의 창호인데요.
네. 그쵸. 그리고 외부 같은 경우는 로이로 감싸져 있고요.
아, 네. 예.
보시면은 외부는 아르곤 가스가 들어갑니다.
<laughs> 네네네. 그래서 창호는 LX 하우시스 창호 다 쓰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그리고 바닥 프레임은 이렇게 잔내를 이용해 주셨는데 아연을 쓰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아연이 지금 창고에 그리고 또 외부에 이렇게 아연 각관들이 이렇게
<laughs> 저희 제작하는 곳에, 예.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laughs> 특히 지금 요번에 기역자 구조는 전에는 저희가 9m로 진행을 했었어요.
되어 있고, 아, 예.
9m에 3m가 이제 연결되는 구조였는데 간혹 진행하다 보면은 진입하는 곳이 꺾이는 곳이 있어가지고 9m가 들어가서 꺾이지를 못해서, 예, 아쉽게 이제 좀 멈칫하는 고객님들 계셨는데 요번에 진행하는 거는 9m 길이가 아니고 짧게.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짧게 짧게. 네.
예, 맞아요. 가운데 부분을 나눠서.
아.
그래서 이제 진입하는 곳이 이제 꺾이는 곳이나 이런 곳이 있어도 9m보다는 좀 더 쉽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기역자 구조의, 네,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체류형 쉼터인데, 보시면 이렇게 LX 하우시스 창호 다 이중창에 방충망까지 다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외부에 수도 인입 라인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열선 기본적으로 세팅돼서 출고가 되고요.
맞습니다. 네.
요즘에 토지와 주택을 같이 공급하는 업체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삼정컨테이너 버전을 지금 엄청나게 구매를 하고 계세요.
그쵸. 예.
그래서 저렴하게 뭐 6천만 원대, 7천만 원대, 8천만 원대 이렇게 상당히 저렴하게 토지와 주택, 예, 거기에도 공급이 많이 되고 있고, 네, 그래서
네. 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예, 이제 업체에서도 많이 연락이 오세요. 오셔서 보기도 하고.
B2B로도 지금 많이 계약이 되고 있고, 요거는 지금 목표는 한 달에 50채 정도?
예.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하고 상의를 했는데 50채 정도 출고 예상이니까 아무래도 속도전 있게 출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저희가 속도전 있게 좀 출고를 진행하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12월 겨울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땅도 얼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modular 주택 식으로 해가지고 모델식으로 해서 동일하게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좀 더 빠른 디자인으로 해서 받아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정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환기창, 여기가 아마 방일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어닝은 대부분 옵션이에요.
네.
옵션인데
맞아요. 옵션으로도 비용이 저렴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어닝 같은 경우는 고가 낮은 데에는 설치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펼쳤을 때 이게 아무래도 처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요번에는 저희가 층고를 높게 이제 제작을 하면서 어닝을 설치를 해봤고요.
예.
뭐 이따가 이제 안에 들어가셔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어닝과 또 다른 이벤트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사항으로 해서 저희가 선착순으로 이벤트를 진행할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미니멀하우스 구독자 이벤트도 네, 진행을 <laughs> 해주실 것 같은데, 자, 데크는 요거는 뭐 저렴하게 또 추가가 가능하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전에 하신 거랑 똑같이 기역자 구조 동일하게 140만 원 추가로 해서.
예. 아, 140만 원밖에 안 됩니까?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난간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네.
핸드레일 포함해서 140만 원.
네. 그리고 요거는 태양광으로 해서, 네, 밤에 또 야경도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이뻐요.
네.
맞아요. 예.
아, 상당히 예쁜 <laughs> 이번에 기역자 구조. 네.
어닝을 해놓으니까 확실히 조금 좀 카페처럼 보이기도 해서, 예.
네네네. 예.
전에 기역자 구조하고 살짝 좀 분위기가 틀리기는 해요.
네, 어닝을 싹 피면 완전 박공영 스타일로 하늘에서 봤을 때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어닝도 펼쳐지는 게 지금 여기 끝라인하고 맞춰져 가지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그렇게 진행이 된 기역자 구조의 새로운 모델, 실내가 또 궁금한데요.
예. <laughs> 네.
네, 매니저님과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네네. 네, 매니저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지난번 기역자 모델은 전실이 조그맣게 있었다면 이번 좀 개방감 있게, 네, 그렇게 제작을 해주신 것 같은데, 아쉬운 거는 옆에 신발장이 하나 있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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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신발장 공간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신발장과 기성화되어 있는 거 얼마 안 하니까 옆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예, 요즘에 고객님들의 취향이 너무 다양하시기도 하고요.
네.
예, 또 기성화 제품으로 뭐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아, 맞습니다.
쿠팡이 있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반장, 긴장, 예, 취향에 맞게 구매하셔서 공간은 확보가 돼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뭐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세로 가로형, 예, 선택하셔가지고 맞게 조율하셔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돼 있고, 출입문은 단열 방화문에 전자도어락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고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되어 있고, 자, 여기 거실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도배가 바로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팽팽하게, 네, 탄력 있게 되어 있지는 않지만 지금 일단은 이게 지금 갓 만들어진, 오늘 오전에 만들어졌습니다.
갓 오늘 오전에 도착했습니다. 네.
네.
<laughs>
30cm의 폭이 확실히 넓어 보이네요.
네. 그쵸.
네.
넓고요.
네.
높아요.
그리고 박공형 스타일 그대로 평지붕형이 아닌.
네, 언발이죠.
아, 네네네.
저가 키가 되게 작은 편은 아니고 엄청 큰 편인데요.
크십니다. 아, 네. 네.
<laughs> 보통은 다른 거 주택 들어갔을 때 제가 쓰면은 조금, 예, 그런 게 있는데 여기서도 엄청 개방감이 좋아요.
예. 개방감 좋게 제작이 된, 네, 경사 지붕형을 그대로, 네, 천장을 만들어 주셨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이거 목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목재죠?
이건 이제 선목나무라고 하는데요.
네네네.
예, 저희가 이제 요번에는 천장 쪽을, 예, 향도 나고 아무래도 분위기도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목향 냄새가 확 납니다.
맞아요. 이 목향 냄새가 이제 여름 같은 때 날벌레들이 향 냄새 때문에 좀 들어오는 거를 막아준다고 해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 나무 특성상 습도 조절을 해줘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습기 같은 거 여름에 이제 장마철 이럴 때 습도 조절이 돼서 안에가 조금 이렇게 눅눅하거나 이런 부분도 막아주기도 하거든요.
네. 네. 전면의 대창도 LX 하우시스 이중창의 페어유리, 네, 적용이 됐는데요.
맞습니다. 사이즈 커요.
사이즈 어떻게 됩니까?
2000에 2000 보시면 돼요.
2000에 2000 정사각형 사이즈.
네. 예, 조금 이제 2030 정도 되는데요. 거의 2000에 2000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네네. 네네.
예, 지금 보시면은 핸드레일 달려 있고요.
네.
예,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는데 외부가 놓이고 이제 안에도 지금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예.
색깔이 오셔서 실제로 보시면은 살짝 틀려요. 외부가 로이가 되어 있다라는 게, 예, 보일 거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예.
예, 밖에서 설명드렸지만 외부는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서 단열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네. 네. 이번에는 확실히 기밀성에 중점을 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특히 열은 창호 쪽으로 많이 들어오고 추위의 냉기도 창호 쪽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벽은 저희가 충분히 단열을 넣었기 때문에 요번에 또 창호도 완벽해서 고객님들 오셨을 때 많이 만족하세요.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콘센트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 하기 위해서 콘센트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네, 콘센트와, 네, TV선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예. 콘센트와 TV선. 네.
뒤에 맞바람을 칠 수 있도록 또 환기창 또 되어 있는 그런 구조.
네.
난방은 지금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을까요?
난방은 말씀드린 전기온돌 판넬로 들어가고요.
네.
예, 저희 컨트롤러 두 개로 해서 1난방, 2난방, 개별 난방으로 쓰실 수 있어요.
네. 네. 장판인가요?
장판, 모노륨 장판입니다.
네. 모노륨 장판으로.
<laughs>
네. 관리가 좀 편합니다. 확실히 이게.
예, 맞아요.
네. 네.
쓰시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교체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네.
그리고 컬러는 저희가 이제 밝은 톤으로 했어요.
네네네네.
아무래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 밝은 색깔로 해서 환해 보이기도 하고 이제 넓어 보이기도 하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지루하면 또 바꿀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렇죠. 예, 맞아요.
네네네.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관리가 편안한 모노룸 장판 사용을 해주셨고요.
네.
상당히 이 폭이 30cm가 이렇게 달라지나요?
맞아요.
아, 카메라에서는 지금 담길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광각이기 때문에, 근데 실제 제가 들어와 보니까 확실히 넓어 보여요.
맞아요. <laughs> 아, 넓죠.
네네.
예.
자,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가 도킹이 되는 부분이에요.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한 모듈.
예, 예, 예.
네. 그리고 주방 화장실 쪽, 방 쪽이 한 모듈이기 때문에 이게 길이가 짧게 두 모듈이에요.
네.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꺾이는 구간이 있거나 했을 때 9m 같은 경우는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네.
뒤에가 부딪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나눠서 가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네네. 네. 네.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다.
네.
네. 그리고 인조 대리석에 하이라이트 2구 되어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되어 있고, 하부장, 상부장에 레인지 후드까지 되어 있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그쵸.
네.
예, 냉장고 자리이기 때문에 콘센트도 저쪽에 예, 되어 있고요.
네. 네. 콘센트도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는 거죠. 네.
바로 옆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네. 문이 이렇게 주방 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웬만하면 주방하고 겹치지 않게 동선을 하려고 하는데 배관이나 이런 구도상 살짝은 겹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최대한 좀 벗어나려고 하고요. 그래서 문도 끝수라 쪽으로 좀 잡아놨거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네, 귀뚜라미 전기온수기. 네, 요거 몇 리터인가요?
50리터인데요.
예.
전에 50리터는 가로형이었어요.
예, 예.
예. 뚱뚱 가로형이었는데 <laughs> 요번에는 새로 나온 신모델이에요.
뚱뚱 가로형. <laughs> 네, 네, 네. 예. 슬림 가로형. <laughs> 네.
30리터랑 생긴 거 똑같이 세로형이지만 50리터입니다.
50리터. 아, 그러면 두세 분이 충분히 뭐 씻을 수 있는, 네.
예. 그렇죠. 네.
뜨거운 물을 섞어 쓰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맞아요.
배관을 이렇게 노출을 시켜놔서 아마 동파 방지용으로 이번에 또 설계가 됐네요.
예. 그쵸. 손님들께서 오셔서 한번 짚어주세요. 꼭. 저희 노출 배관 맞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좋아하세요.
아, 네네.
예, 너무 좋다고.
아,
그리고 또 깔끔하게 마감이 돼가지고요.
예.
예, 보시기에도 나으시고.
네. 그리고 여기에 수도 시설이 또 따로 되어 있는데, 아, 여기가 세탁기 공간.
여기는 세탁기 공간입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세면대, 그 다음에 수건장 되어 있는데, 이 화장실을 조금 키워서 요 공간을 좀 더 확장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여기 지금 벽이 요만큼 남아요.
이만큼 맞아요.
네.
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남는데 한 대략 한 300 정도 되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고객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요만큼까지 좀 키워주세요 하면은 기존에는 비용 부담이 있었지만 요번에는 저희가 서비스로.
네. 네. 서비스로.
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타입 원하시면 요대로 만들어주고, 확장형 화장실로 원하면 화장실도 확장이 된다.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따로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네.
예.
그거는 계약서상에 요청을 해주시면 이 벽이 늘어나는 거예요.
네. 그쵸.
네.
이만큼 현관까지, 현관, 아니, 방문까지.
네. 네. 그러면 여기 세탁 공간도 늘어나고, 예, 그만큼 샤워 공간도 좀 늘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쵸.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저는 뭐 이것도 크게 상관이 없고, 뭐, 예.
뭐 거실 쪽이잖아요, 이 부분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네. 그래서 화장실 확장 타입과 그 현재 요몰, 네, 그대로 뭐 사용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예.
자, 이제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방 보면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네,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예. 네.
네, 네.
<laughs>
측면 환기창, 네, 그 다음에 데크 환기창, 네, 이중창이고, 여기가 한 몇 평 정도 되죠?
예. 한 대략 한 2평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2평 정도.
네.
네. 2평 정도 되면 충분히 뭐 취침하시면서 뭐 침대 놓으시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
네. 맞아요. 어저께도 손님이 오셨었는데 침대를 어떻게 놓으실지 고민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주 침대는 사장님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침대에 들어올 사이즈 충분하거든요.
네. 충분하죠? 네.
예, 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렇게 놓으셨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이제 상담을 도와드렸는데요.
네.
침대를 놓으시고도 장 하나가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는 예, 그 정도는 돼요.
아. 이 폭이 지금 3.3m예요.
맞습니다.
네, 이쪽 폭이 3.3m이기 때문에 여기는 한 대략 한 2m, 네, 이상 될 것 같고요.
좀 넘어요.
네, 그러면 2평 이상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넘어요. 예. 그쵸. 예.
네, 전체적으로 합지 도배죠.
예, 합지도배입니다.
네네, 합지 도배고, 요즘에는 이 징크 판넬로 만드시면서 합지 도배, 그러니까 실크 벽지가 약간 좋긴 한데 이 숨을 좀 덜 쉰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물론 뭐 실크 벽지가 뭐 좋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합지 도배를 해서 편안하게 또 나중에 또 질리면 또 바꿀 수도 있는 부분.
네. 네. 그쵸.
네.
네.
여기도 단독으로 해서 난방 들어오죠.
그럼요. 컨트롤러 따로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짜잔.
<laughs> 네네네.
<laughs>
그렇게 해서 여기가 그럼 2평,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 네, 주방에서 8평, 합쳐서 10평.
네. 나머지 평, 예, 8평, 총 10평. 네.
정확하게 꽉 찬 사이즈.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서 가격 제가 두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laughs> 아, 네네.
비밀인데. <laughs>
네, 가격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 my mind, and though I know that there is nothing to find, you're a beautiful sight in the summer night. And you can't put up a fight in the misty light.
See how you've grown while you're roaming the streets all alone. And all you can see, thinking about what your life came to be. You're a beautiful sight in the summer night. And you can't put up a fight in the misty light. Try to live another day like the mothers of Brazil find their way. We're all on our own, but you're the most beautiful.
네, 이상으로 삼정컨테이너에서 또 야심차게 아주 저렴한 준공용 체류형 쉼터 꽉 찬 크기의 10평 징크 판넬로 상당히 견고하게 제작된 새로운 모델 잘 봤습니다.
네,
LX 하우시스가 이번에 적용이 됐고요.
맞습니다.
높이를 상당히 높여서 그리고 이동 시에 진입이 어려운 곳도 다 진입이 할 수 있는 전국적으로 보급형으로 만든 새로운 모델. 네, 항상 궁금한 게 가격인데요. 얼마에 출시가 되었을까요?
가격 요번에도 야심차게, 예, 놀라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예, 뭐 요번에 준비한 거는 전에하고 조금 틀리죠. 높이 3600 그리고 폭 3300. 예, 3300 폭이면은 상당히 옵션 비용도 많이 들어가요.
네네.
네, 하지만 기존하고 똑같이 진행합니다. 2,500만 원입니다.
<laughs> 얼마요? <laughs> 2,500만 원?
2,500만 원입니다. 네.
와, 그러면 평당 250만 원 꼴이에요.
그쵸.
네, 평당 250만 원 주택은 아마 <laughs> 제가 촬영하면서 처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저희도 이제 보지만, 예, 우선은 관건은 이 폭이 늘어났다라는 거.
와, 그렇죠.
3300으로, 예, 안에서 보면 확실히 이 30cm 차이도 무시 못하거든요.
예. 그리고 지붕 두께가 무려 290T예요.
예, 맞습니다.
네, 여름에 시원하게 겨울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전고가 높은, 네, 기역자 구조의 쉼터인데, 자, 이번에 LX 하우시스까지 적용이 됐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
창호까지 적용이 됐고 빵빵하게 적용했고, 가격 면에서는 전국 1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또 이벤트를 또 제공을 해주세요.
예, 창호까지 빵빵하게 단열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안에서 보셨듯이 저희가 천장에 이제 삽목나무로 진행을 했는데요.
예. 아,
위에 천장 삽목나무 그리고 밖에 어닝 보이실 거예요.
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10분 한정으로 해서 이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이벤트로 고객님들께 이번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네. 네, 선착순 10분께 네, 진행이 되는 거고요.
맞습니다.
자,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언제쯤에 받아볼 수 있을까요?
계약하시게 되면은 보통 저희가 제작 기간은 한 달 정도 소요된다고 말씀드리는데요.
한 달 정도? 아, 예.
예, 우선은 저희가 목표가 이가 속도전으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오셔서 계약하실 때 저희가 빠른 날짜 도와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빠른 날짜로 해서 전국 어디서나 배송 가능한 그런 크기로 제작된 꽉 찬 크기의 10평 준공용 체류형 쉼터 잘 봤고요.
네. 네.
네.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 또 기대되는데요. 네.
<laughs>
새로운 모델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방문 드릴 예정이고요.
네. 네.
끝으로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뭐 저희가 이제 여태까지 준비하면서 많은 이제 뭐 시행착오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또 그만큼 또 많이 준비를 했는데 못 보여드려서 아쉬운 것도 있었거든요. 예, 그래도 또 멀리서 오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요. 근데 다만 이제 주말에 저희가 없을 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안내드리지도 못하고 상담도 못 받고 가시거든요. 전화도 하시고, 저희가 이제 평일 업무 시간이 9시부터 6시까지, 주말은 토요일 날 1시까지만 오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 시간에 전화하시거나 이제 찾아오시거나 그때는 상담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 시간 통해서 좀 찾아오시거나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말에 만약에 전화가 안 되실 경우에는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아마 순차적으로 상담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업무폰으로 전화가 진행이 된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 나오게 되면 다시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니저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When everything's cold, I see you running, all covered in gold. There's nothing else that eases my soul. I let it all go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I can hear the wind chiming. It's always been you in the back of my mind. When there are others, I do the routine.
I dance all alone then. I try to be seen. Then there's a feeling, you know what I mean. I let it all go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I can hear the wind chiming. It's always been you in the back of my mind. I let it all go out the window. No smoke in my eyes. I can hear the wind chime.